아, 제가 어, 제따와나에서 처음 초심자 수행을 하면서 초기 불교를 처음 접하게 돼서 그때부터 호흡 수행을 시작을 했고, 어, 팔 박 구 일 집중 수행도 참여하고 주말에도 자주 오고 그렇게 해서 어, 그때 이제 수행을 열심히 하면서 알게 된 뭐 큰, 큰 번뇌나 화 이런 것들은 그때 당시에 거의 다 버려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코로나 초기에 어, 출근을 못하고 집에서 오히려 수행 시간이 조금 늘어나고 사람들도 거의 못 만나고 그러면서 집에서 수행을 했을 때 그때까지는 어, 수행이 좀 잘 되고 그다음에 호흡에 집중을 할 수 있어가지고 어떤 뭐 빛이나 이런 것도 볼 수 있었고 호흡이 되게 안정이 되고 어, 몸이 힘들지 않게 한 시간 반 정도까지도 앉아 있어 볼 수 있었었는데 이제 요즘에 들어와서 그 큰 번뇌나 큰 화는 없고 자잘한 그냥 수행을 할, 할 때 아침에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그 다음 저녁에 한 사십 분 정도 매일 앉아서 그 좌선을 하는데 큰 번뇌는 없지만 조금 몰입을 하려고 하면 생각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금방 그런 생각이 일어나는 거를 금방 끊고는 다시 호흡으로 되돌아오는 거는 어렵지 않은데요. 그 호흡에 다시 몰입을 해서 조금 하려고 하면 다시 또 생각이 일어나고 그래서 그 호흡과 생각, 일어나는 생각과의 그 간격이 너무 짧아서 집중을 할 수가 없고 호흡이 안정되지가 않고 그래서 이게 수행이 조금 퇴보하는 느낌이 들고 답답해서 <laughs> 그래서 여쭤봅니다.
음.
음. 그거는 이제 보살님이 삼매력이 좀 떨어진 것도 있고요. 집중된 상태 중간중간에 그 이어지는 그 시간이 아직은 짧다는 뜻이잖아요. 그 사이에 자꾸 생각들이 끼어드는 거니까.
네.
그거는 이제 요 상태를 좀, 어, 이어가는 그 좀 더 시간을 좀 늘려 나가야 되는데, 그게 결국은 이제 그 보살님이 이제 수행하는 시간하고도 관계 있고, 그 시간을 얼마나 투자하느냐고도 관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시간을 앉아 있을 때 내가 이제 유지할 수 있는 그 좀 한 시간 있다 보면 집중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한데, 한 시간 하다 보면 뭐 어떨 땐 좀 한 십 분 이, 이 정도 이어질 때도 있고 뭐 일 분 이어질 때도 있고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이제 두 시간을 하게 되면 좀 더 이걸 이어가는 힘이 조금 더 오랫동안 지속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시간도 시간이지만, 그러니까 내가 절, 전체적으로 수행에 좀 투자하는 시간과 또 노력의 정도, 또 얼마나 그걸 좀 짬지게 노력하느냐, 또 지혜, 지혜롭게 수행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비례하는 거고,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어요, 보세요. 수행이 어느 정도까지는 잘 나가요. 발전해요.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뛰려고 하면은 그만큼 또 많은 게 축적돼야 또 한 걸음 더 도약이 됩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그 세속 일도 마찬가지고, 이 수행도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좀 완만한 이렇게 상승 곡선을 그리다가 어느 정도 가면 또 이게 정체됩니다. 여기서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자기가 이제 수행을 좀 더 늘린다, 강도를 좀 더 높인다거나 뭐 시간을 좀 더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지혜가 축적됐을 때 또 한 단계 또 도약이 일어나고 이렇게 가는 거지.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상승곡, 일, 완전히 상승곡선으로 가는 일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수행이 되고 나면 보살님도 이제 아주 거친 번뇌가 좀 사라졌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수행을 좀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이전보다는 좀 더 많은 노력과 또 지혜도 하고 지혜도 더 쓰고 그렇게 해야 이제 더 발전하는 거죠. 노력은 똑같이 하는데 이제 그 발전이 되려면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보살님 스스로, 스스로가 어디서 정체됐는지를 좀 발견해 가지고 내가 아, 자꾸 뭔가 그게 일상 속에서 어떤 식으로 보살님이 살아가는가하고도 관계 있거든요. 뭐 내가 뭔가 욕심이 많다거나 화를 잘 낸다거나 그런 것들이 수행할 때 다 영향을 주는 거니까 어디서 내가 좀 수행을 방해하는 요소가 작동하고 있는지. 그래서 보면은 이 수행도 보면은 계정혜라는 게 다 계가 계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삼매도 되고 또 삼매가 삼매와 지혜는 서로서로 돕고 이런 건데, 그 계라는 게 결국 일상 속에서 이제 내가 하는 행위들에서 번뇌가 일어날 거리를 안 만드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감각 기능을 잘 단속하고 있는지, 또 뭐 계도 잘 지키고 있는지, 뭐 이런 걸 한번 잘 체크해 보시면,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좀 더 기존보다는 조금 더 섬세하게 수행에 접근해야 또 한 단계 올라갑니다. 계속 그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실 거는 수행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 한 단계 올라가는 게 더 어려워져. 가면 갈수록 더 그래요. 이게 수행에서 이제 집중이 어느 정도 되는 것까지는 또 할 수 있는데, 그게 진짜 완전히 선정 들어가는 거는 쉽지 않거든요. 아주 미세한 그런 번뇌들까지 놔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대체로 어느 정도 집중되면 그냥 막 선정으로 인정을 해주면 그만 그게 <laughs> 좋은 거죠.
근데 그건 진짜 선정은 아니고, 그래서 수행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더 이제 조금씩 나아가려면 더 많은 시간과 그 조건을 성숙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우리가 운동 같은 것도 보면은 기록을 단축할 때 십 초 대 이런 거는 금방금방 단축되는데, 예를 들면 이제 고수들끼리 구 점 몇 초에서 막 이런 건 영 점 공공일 초 당기는 거 이게 되게 어렵잖아요. 그거, 그걸 얼마나 앞서냐에 따라서 막 세계 일 위, 이 위 이런 게 금메달이나 은메달 이런 게 결정되잖아요. 그게 그만큼 이제 수행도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좀 더 많은 것이 축적돼야 또 한 단계 올라가고 올라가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살님도 어찌 보면 그래 볼 수도 있어요. 이전에는 이제 그 정도 수행해도 어느 정도 이제 거친 거는 버려졌지만 여기서 더 나아가시려면 좀 더 보살님의 마음도 좀 더 섬세하게 한번 바라보고 생활도 한번 평가, 내가 어디서 이제 자꾸 번뇌가 일어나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고, 어, 시간도 조금 더 이전보다는 그래도 몇 분이라도 더 수행을 시간을 좀 늘려 나가야 그래도 향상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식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보통 이제 너무 똑같이만 하면 정체되니까 조금이라도 이래 한 단계라도 조금 더 발전하려고 애를 쓰는 게 있어야 됩니다. 자기가 시간도, 시간적인 측면도 그렇고.